드림렌즈 착용하면 나중에 수술을 못해요. 드림렌즈 착용하지 말고 안경 끼고 버티세요. 틀린 말입니다. 드림렌즈를 착용하고 나중에 원하는 나이가 됐을 때 시력교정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단지 드림렌즈를 착용을 하게 되면 일반적인 하드렌즈나 소프트렌즈도 장기간, 그러니까 십수년을 착용했을 때 똑같은 변화가 오는데 검은자의 가장 겉에 부분을 싸고 있는 상피세포의 모양의 변화는 오지만 그것 때문에 수술을 못하는 이유는 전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라식이나 라섹 수술도 하드렌즈나 소프트렌즈를 끼던 분들이 하잖아요. 그것과 같은 정도의 변화가 드림렌즈에서도 오기 때문에 드림렌즈를 끼다가 수술을 하는 것은 충분히 안전하게 가능한 일입니다. 단지 똑같이 모든 렌즈는 착용하고 나서 시력교정 수술을 하려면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렌즈를 쉬는 기간이 필요하고, 검은자의 모양을 바꿔주는 드림렌즈는 특별히 일반적인 렌즈보다 몇 배 더 오래 렌즈를 쉬는 기간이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또는 소프트렌즈나 하드렌즈를 착용하던 성인이 드림렌즈를 해보고 싶다라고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 전에 끼던 렌즈가 검은자에 준 영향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서 소프트렌즈는 보통 1주, 하드렌즈는 평균 2주 정도의 렌즈 중단을 권합니다. 드림렌즈, 이 렌즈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림렌즈를 끼게 되면 여러 가지 불편한 것 중에 좀 하나가 이 렌즈를 여행 갈 때나 외부에 가게 되면 항상 들고 다녀야 돼요. 밤에 착용해야 되니까 2박 3일 여행 가면 이거를 싸갖고 가야 돼서 거기서 또 닦고 끼고 해야 되거든요. 실제 드림렌즈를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올바른 것이고 수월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 달아주시고, 이상 안과 전문의 차영주였습니다.